제가 오늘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진짜로 나이가 어리시든 많으시든 이거 진짜 꼭 들으셔야 돼요. 왜냐면 진짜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얘기예요. 잘 들어보세요. 제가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떤 글을 봤어요. 어떤 두 남자 두 분이 댓글로 말다툼 같은 걸 하시는 거 봤어요. 근데 어떻게 이게 시작이 됐냐? 한 명이 A라고 할게요. A. A라는 분이 어떤 사람 영상에다가 악플을 달았어요. 그러니까 악, 악플이라고 달았어요. 뭐 말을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이렇게 악플을 달으니까 B라는 남자분이 와서 말 그렇게 하지 말아라. 영상을 제대로 봤으면 그런 얘기 못한다. 뭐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러면서 막 반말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A라는 사람이 와서 반말로 막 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또 다시 B라는 사람이 와서 따다다다 이렇게 화를 냈어요. 여하튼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 그 A라는 분, 악플 단 사람이 야, 나는 어디 사는데 넌 어디 살아? 뭐 너 나, 나하고 더 시비, 나한테 더 시비 걸고 싶으면 만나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B라는 사람이 뭐 만나자고 하면 좀 그렇고 뭐 진짜 기분 나빴다면 미안하다 이렇게 하고 이게 끝났어요. 근데 제가 그 B라는 분을 알아요. 어떤 분인지 알고 좋은 사람인 것도 알고 다 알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 B라는 분이 악플을 남겼으니까 그런 거 하지 마라 라고 말한 것 같아요. 근데 뭐 방법이 어떻게 됐든 그 A라는 분은 남의 영상에 그, 그렇게 쓴, 했다는 거는 뭐 잘, 좋은 건 아니잖아요. 왜냐면은 뭐 그러면서 댓글 뭐라고 썼냐면 뭐 누가 영상 이렇게 쳐 올, 쳐 올리면서 뭐 그런 댓글도 생각 안 하면서 이런 영상 쳐 올리냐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여하튼 말씀하시는 게 이게 뭐 이렇게 뭐 좋게는 안 하는 거예요. 안, 하, 안 하셨죠. 여하튼 그래서 제가 어제 밤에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 B라는 분을 아, 아는데 진짜 좋은 사람이고 같은 지역에 살면 만나면 좋은 사람이거든요. 도움이 되는 사람이에요. 도움이 되면 됐지 피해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갖고 그 A라는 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뭐 이분도 뭐 대단한 뭐, 뭐 기업의 사장 뭐 이런 분일지도 몰라요. 악플을 쓰고 쓰고 하지만 뭐 우리가 어떤 사람이 악플 쓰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여하튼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도 그런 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로 아, 이 진짜 아깝다, 안타깝다. 이렇게 좋은 B라는 분, 이런 좋은 사람들을 만, 이런 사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아니 뭐 그 일 아니었으면 뭐, 뭐, 뭐 글도 한번 섞을 일이 없었겠지만 어, 이렇게 만나, 만나면 좋은 사람일 텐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냐면 우리가 살면서 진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헤어지잖아요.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무슨 생각이 있었냐면 우, 내가 나중에 이 사람과 어떻게 만날지 모른다는 생각을 항상 했거든요. 내가 이 사람한테 뭐 도움을 못 주더라도 피해는 남에게 피해는 주지 말자 이런 생각을 저는 어릴 때부터 갖고 있었어요. 왜냐면 진짜 사람 일을 모르는 거예요. 근데 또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아는 동생, 호주에서 아는 동생이 있어요. 근데 옛날에 여기 같은 지역에 살다가 지금 시드니에 살 거예요 아마. 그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근데 그 친구는 나이가 저보다 세 살인가 네 살인가 어리고 이, 어, 어린데 사업을 크게 해요. 그래서 되게 유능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뭐 사람들하고 사회성도 좋고 제가 봐도 사업가로서 진짜 머리도 좋고 그런 친구예요. 근데 여하튼 그 친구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오랜만에. 연락을 온 이유가 제 영상, 이민 영상, 그 이민, 뭐, 노, 노던 테리토리로 가면 영주권 어떻게 받는 그 내용을 예전에도 한번 연락이 왔었는데 그걸로 이번에 또 연락이 온 거예요. 근데 알, 들어봤더니 어떤 일이 있냐면 자기, 가, 자기 매장에 자기 그 큰 회사예요. 회사에 일하는 친구가 있는데 거기 다윈 그 영상을 제 걸 보고 저 그 친구한테 얘기했대요. 어떻게 제, 제, 제 저랑 지인인지 어떻게 알고 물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뭐 그걸 봤는데 그 친구가 내가 아는 누나 했겠죠. 뭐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저, 정확한 걸 물어보기 위해서. 그래서 그 친구가 영어 점수가 절대 안 나온다고, 여, 자기는 영어를 절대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나 봐요. 그래서 이 친구가 어떻게 생각을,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도와주고 싶냐면 다윈에다가 사업을 내서라도 그 친구를 도와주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알아봐야 되고 확실하게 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변호사도랑도 얘기해보고 무슨 그런 거를 막 다 해주고 있나 봐요. 그래서 그 전화 통화를 끊고 저는 그랬어요. 그 친구한테 아, 영어 공부를 하시라고 하고 나이도 그렇게 많지 않으면 다른 지역에서 해도 되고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아, 저는 이 친구를 진짜 도와주고 싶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딱 그런 들, 들으니까 무슨 소리 들었냐면 어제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 친구가 도와주겠다는 그 친구는 어떤 사람인지 저도 몰라요. 만나본 적도 없고 나이만 알아요. 그 친구가 얘기해줘서 나이만 아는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사람의 신임을 받고 이 정도로 진짜 뭐 돈도 엄청 많이 들어요. 사업을 시작을 하려면. 그 사람을 위해서 사업을 시작해서 영주권을 받게 해주고 싶을까? 가족도 아닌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마음을 얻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다고 해서 지금부터 오늘부터 어? 모든 사람한테 어, 비굴하게 하고 뭐 좋은 말만 입 바른 소리만 하고 그러라는 건 아니에요. 그런 건 다 알게 되죠. 근데 일을 할 때 저는 영상에 이제 호주 오실 분들이나 뭐 워킹 홀리데이 분들 많이 오셨, 그분들도 많이 오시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 일을 하실 때 최선을 다하세요. 그리고 누굴 만날 때 진심으로 하세요. 일 가나 불평불만하는 사람들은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누가 써주겠습니까? 뭐 당연히 뭐 기술이 뭐 끝내주는 기술이 그 사람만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이 아니면 안 된다. 뭐 그럴 경우에는 몰라요. 그럴 경우에는 그 사, 사람이 인성이 좀 덜 돼도 써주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요즘에 그 유명한 Victory 얘기 있잖아요. Victory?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러면서 요즘에 유튜브에 그 제가 영상 많이 봤어요. 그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봤는데 그것도 다 그 인성 문제에서 그 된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드는 생각이었어요. 악플 다는 분들 앞으로 어디서 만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하지만 진짜 그 B라는 분이 그 지역에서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카페 사장이요. 이야, 뭐 매니저야. 아니면 큰 기업의 사장님이야. 사장님이 아닌데 아니더라도 그 되게 높은 위치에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면접을 보러 왔어요. 일을 구할 수 있을까요? 저 같으면 절대 안 줄 것 같은데? 그렇잖아요. 그리고 저한테 말고라도 다른 사람들한테 나쁜 말하고 상처 주고 그런 사람들, 사람, 사람이라는 걸 알았다면 아무도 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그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한 명, 그, 치, 그 오늘 그 이 호주 그 이민 그 한다는 그 친구, 제 친구 사업한다는 그 친구가 누구를 위해서 사업을 열어서 도와주고 싶다고 하는데 호주의 영주권 받기가 그렇게 힘들, 힘들다고 하는데 누군가가 나는 너, 이 사람이 진짜 좋다, 인간적으로 좋다, 뭘로 좋다 해서, 그리고 가게 매장에서 이제 얻은 사업이든 스폰을 받아, 스폰을 받아, 받아야 그 영주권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누구한테 스폰을 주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이 입장이 아니라 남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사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 한국에 계시든 중국에 계시든 미국에 계시든 영국에 계시든 호주에 계시든 그건 모두 다 해당되는 거예요. 사람은 마음이 다 통하고 마음을 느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사, 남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막 고생을 하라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대하고 남에게 상처 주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커피 한 번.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집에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브이로그로 집에서 영상 엄청 많이 찍었거든요. 그것도 빨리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도 진짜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안녕.